아시아, 다시 한번
김추시 씨는 제보자에게 경기도 파주 DMZ에서 강원도 고성군에 이르는 248km DMZ 평화순례길을 건립할 것이며 무궁화 평화공원과 유엔 우정의 동산을 조성할 계획이라고 귀띔했다. 임진강 철교로 불려지는 파주 자유의 다리를 기점으로 연천을 지나 철원, 그리고 양구와 고성에 이르기까지 평화공원을 조성할 계획이며 이곳을 찾는 관광객에게 자연 생태계가 잘 보존된 이 지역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켜 관광자원으로 만들겠다는 것이다. 해당 계획은 2015년부터 시작되었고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던 한민구 시절 강원도 동부지방산림청이 2016년 통일전망대 인근에 무궁화 동산과 평화공원을 조성한다고 발표한다. 고성군 통일전망대 인근.